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내용은 오늘 관심주 잠정 코스닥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13종목인데요. 자, 13종목을 일단 종목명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스펙이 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종목은 신한 제11호 스펙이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NH스팩 29호, 젬백스, BHI, 씨젠, 감성코퍼레이션, 와이바이오로직스, NH스팩 26호, 테크윙, 파인엠텍, 한글과 컴퓨터, PSK홀딩스 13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13종목 중에서 자, 스펙을 제외하고, 자, 동전주 제외하고, 그래가지고 5종목을 포착해서 자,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5종목이다 보니까 기본적 분석, 수급, 모멘텀을 분석할 시간은 없고요. 현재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분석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입니다. 현재 아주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50여 신고가 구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7,000원, 2차 지지대 6,700원, 그 밑에 6,200원과 5,700원, 5,400원, 5,000원, 4,700원, 4,500원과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 역시 어떻습니까? 이 고점을 두 번째 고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쌍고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계속 주봉사도 계속 신고가를 달려야 됩니다. 만약 여기서 많이 이탈한다 그러면 여기 저항을 받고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또 올라가면 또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5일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현재는 쌍고점 위치라 보시면 되겠고, 자, 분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분봉은 30분봉이 되겠습니다. 30분봉이 되겠고, 현재 녹색선이 60분 이평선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30분봉의 60분 이평선 기준으로 자, 신규로 접근하다 그럼 30분봉 60분 이평선 위에 있는 종목, 그리고 보유할 당시에는 홀딩이 되겠고요. 만약 30분봉 60분 이탈한다 그러면은 자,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일부 좀 정리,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이러면 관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30분봉 60분 이평선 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볼 만한 위치고요. 현재 데일리 트레이딩 보시면 트레이딩 관점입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30분봉 60분 이평선 이 구간이 6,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6,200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예, 젬백스 역시 어떻죠? 똑같습니다. 현재 52주 신고가 구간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200원이 되겠고요. 자, 2차 저항대는 안 들었는데 2차 저항대는 자 2,050원이 되네요. 그리고 1,900원, 그리고 죄송합니다. 22,000원, 20,500원, 19,000원, 17,500원, 16,000원, 그리고 15,000원, 14,000원 구간에 따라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 나와서 재매수 위치는 동영상 맨 마지막 종합 분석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신고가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은 30분봉, 60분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대략적으로 30분봉, 60분 이평선은 20,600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BHI입니다. 자, BHI 같은 경우는 주가 좀 저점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추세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삼각 수렴을 형성한 상태에서 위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 때문에 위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6.69% 상승하면서 8,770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9,300원, 그 위에 9,700원과 10,500원, 11,000원, 11,500원에 되겠습니다. 11,500원부터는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8,600원, 그 밑에 8,000원과 그 다음에 7,700원, 자, 7,000원, 6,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면 역시 저점입니다. 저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상태, 현재 바닥에서 강하게 상승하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머리 만들고 최근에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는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구간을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30분봉, 60분 이평선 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현재 구간은 대략적으로 30분봉, 60분 이평선은 8,000원 정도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자, CJ 되겠네요. 자, 씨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좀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뭐 재유행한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별로 신경 안 쓰죠. 예전처럼. 물론 이제 뭐 병원 같은 데 갈 때, 그럴 때는 한 번씩 본인들이 한번 치료, 한 번씩 확인하지만은 예전처럼 그렇게 막 심각하게 막 하지는 않잖아요. 예, 물론 이제, 코로나라는 게 물론 무섭긴 합니다. 무섭긴 하지만은 예전처럼 그렇게 막 사람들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관련된 진단 키트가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다라고 보시면서 전반적으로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강하게 상승 나왔다, 현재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27% 상승하면서 23,850원에 거래 중인 상태이네요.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자, 해놨는데 다 지워져 버렸습니다. 제가 지워져 버렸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1차 저항대는 23,850원 구간인데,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4,000원, 그 위에 25,500원과 27,000원, 29,000원, 31,000원, 33,000원 구간이 됐습니다. 33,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1차 지지대는 23,000원, 그 밑에 22,500원과 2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20,000원 구간도 있네요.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상승했다가 좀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주봉에서 보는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봉에서 이때 자, 이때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요. 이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장대 양봉의 자, 시가 대략적으로 22,300원 정도 되네요. 22,300원을 자, 주봉상으로는 22,300원을 자, 지지받는다 싶으면은 그때는 신규로 조금씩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 같은 경우는 30분봉 60분 이평선 현재 딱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30분봉의 60분 이평선은 자, 23,800원 정도 되네요. 현재 23,850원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을 지지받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간만 지지받는다면 충분히 저점에서 낙폭과됐다는 기술적 반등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Y바이오로직스입니다. 자, Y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위치 보시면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234거래 됐습니다. 그래서 1년 가까이 됐다는 거죠. 보호매수 물량이 1년이 되면 물량이 출회되기 때문에 그 점 꼭 투자에 참고하시고 회사 주담한테 체크해 보세요. 우리 회사 1년 가까이 되어가는데 언제 보호매수 물량이 얼만큼 나오느냐 꼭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술적 분석 보시게 되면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하고 상태란 거죠. 그래서 이 현재 구간에서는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13,000원에서 12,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매물대를 지지받는지 종가상 13,000원 지지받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1.07% 상승하면서 13,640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14,000원 그 위에 16,000원과 19,000원과 되어 있습니다. 19,000원부터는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2,000원 그 밑에 11,000원과 10,000원, 8,000원, 9,000원, 8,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어떻습니까? 바닥을 형성한 게 현재 한 번 바닥 확인하고, 자, 두 번 바닥 확인하고, 세 번째 바닥 확인했습니다. 현재는 3중 바닥이나 다중 바닥 형성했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승하고 눌림목 상승 나오는 N자형 패턴을 좀 참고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보호매수 물량은 꼭 한 번씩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30분봉 60분 이평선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보는 위치죠. 대략적으로 30분봉 60분 이평선은 12,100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세 종목이었고, 열세 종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목표가 손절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한 거는 목표가, 두 번째 말한 건 손절가이기 때문에 금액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이 됐지만 여기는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면서 재매수 위치는 5,400원 관한 점 참고하시고요. 젬백스도 역시 5일선 대응하시고 재매수 위치는 15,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BHI는 자, 목표가 9,700원, 손절가 7,700원이 되겠고요. 씨젠은 27,000원과 22,000원, Y바이오로직스는 16,000원과 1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오늘관심주 잠정 코스닥에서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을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